생각을 해서 니혼햄 쪽 승을 봐요. 왜냐하면 어, 니혼햄에는 키타야마가 등판하니까 어, 유리하다라고 일단 봅니다. 한신 오바, 한신 한신 오바가 얘 때문에 그러거든. 어, 얘 때문에 어, 얘 때문에 야나 에, 타카하시가 올해 많이 안 좋은 거 알죠? 어, 특히 올 시즌 원정에서 안 좋아. 에, 홈에서는 그나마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선수인데 타카하시 애매해요. 그러니까 요 경기는 뭐 간다면 사 점 오 점이라서 오바도 볼 수 있는 경기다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어, 타카하시 못 믿으니까. 뭐 간다면 오바, 한신승 오바. 어, 요렇게 일단 보기는 봐요. 자, 형님들 들어오신 분들 추천 좀 눌러주삼. 추천 눌러! 어? 추천 눌러, 추천! 형님들, 어, 추천 눌러줘요. 오늘 십육 일. 추천 눌러주삼. 음. 추천 눌러주삼. <laughs> 아, 왜? 나 저 광고도 해주고 좋잖아. 아, 형님? 아, 파리채 형님. 나 광고도, 아, 이거 조대표 방송이에요. 이렇게 광고 좀 해줘. 음. 아, 그래요? 네, 사장님, 반갑습니다. 아, 저기 그 쿤토르 형님 있잖아. 저기 제가 그 조합 드리는 거에서 골라가는 거 있지. 어, 거기서 초이스 하는 거. 그것도 형님들 선택이야. 제가 그 조합 드리는 거에서 제가 틀릴 수도 있는 거잖아. 그죠? 어, 제가 틀릴 수도 있어. 형님, 저기 오늘 제 일 조합이요. 다섯 경기 드렸어요. 형님들 저기 오늘 조대표요. 낮 경기에 주력 딱 한 겨, 한 조합밖에 안 줬거든? 어. 어, 주력, 주력 조합이 다섯 경기야. 근데 거기에서 형님들이 골라서 초이스 하는 것도 형님들 선택이에요. 어, 아시겠죠? 그 마음에 안 들면 거기서 골라. 다섯 경기 너무 많은데? 거기서 골라.
금방 누가 지금 물어봤지. 일야하고 일축하고 어떤 게 더 괜찮냐고. 색깔 칠해 놨잖아. <laughs> 어? 자료에다가 색깔 칠해 놨잖아. 어, 그거 가. 어, 그거 가. 아시겠죠? 어, 그거 가. 어, 자료에 색깔 칠해 놨어. 어, 그거 가시면 돼. 자, 그리고 오늘, 음, 이제 일축이 있어요. 일축. 오늘 일축이 있는데, 형님들 저기, 오늘 중요한 게 뭐냐면, 오늘 저기 일 군 애들, 아, 일 군, 어, 일 군 애들하고 이 군 애들하고, 음, 어, 일왕배를 하잖아. 아, 아, 돌아버리겠네, 정말. 형, 저기, 알아서 가, 알아서 가. 어. 일 군 애들은 주말에 경기가 있어요. 어, 일 군. 어, 저기 지금 제이 원, 어, 일 군 애들. 음, 얘네들은 주말에 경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군 애들이야, 이 군. 이 군 애들. 어, 이 군 애들이 왜 중요하냐. 봐봐. 지금 이 군 애들 있지. 오늘 경기하고, 어, 다음 경기가 팔월 이일 날 있어요. 오늘 며칠이야? 십육 일이지. 예, 보름을 놀아요. 그러니까 제이 투 애들은 오늘 힘을 좀 빼도 될 경기야. 이게 오늘 경기의 변수라고 봅니다. 예, 오늘 경기의 변수. 그러니까 지금, 어, 제이 투 애들은 다음 경기가 팔월 이일 날 있다. 예, 보름 후에 있다. 예, 얘네들이 휴식기야, 휴식기. 그러니까 어, 일 군 애들은 주말 경기가 있다 보니까 대비를 또 해야 된다라는 거. 어, 요거 있을 것이고, 어, 그리고 요거 있죠. 예. 제가, 어, 지금 일본 축구, 어, 어제 저기 한국이 일 대 영으로 졌죠? 예, 어제 그래서 저는 뭐 햄무 이렇게 봤었던 부분인데, 지금 일본 애들 이렇게 차출, 차출, 차출된 애들 보면 산프히로에서 여섯 명이 차출이 됐어요. 어, 산프히로. 그죠? 어, 산프히로에서 여섯 명 차출이 됐다. 그 나머지 팀들 보면 뭐 두 명, 세 명 뭐 이래. 어, 차출 안 된, 안 된 애들도 있고. 이렇거든? 그러니까 가장 많은 타격이 있는 애들이 산프히로예요. 예, 특히 뭐 저메인 유호 같은 애들 있지. 어, 저메인 유호 이렇게 있잖아. <clears throat> 네, 보면 이거 보이지? 어, 요렇게 보면 저메인요 있지. 어, 예. 어, 이게 보면 저메인요 빠진 거 생각하면은 이게 타격일까 뭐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 어, 선수들 차출된 거, 어, 어느 팀이 타격일까 요런 것도 좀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일 부 리그 애들은 주중에 경기가, 주말에 경기가 있고 이 부 리그 애들은 어, 다음 달 이 일까지 경기가 없다. 음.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어, 골라봤습니다. 어, 골라봤는데 오늘 배당을 딱 봤을 때 아이고 오늘 일 축 중에서도 똥배 받은 애들이 두 팀이 있어. 가장 똥배. 예, 고베. 어, 가장 똥배 받은 애들 고베. 어, 그리고 그 다음 똥배 받은 애들이 아유 쌈프이로 배당 떨어지네. 어, 쌈프이로가 여섯 명이 차출인데도 배당이 떨어지네요. 일 점 사팔에서 어, 일 점 사팔에서 일 점 삼팔, 아, 이렇게 배당이 떨어졌네요. 아, 배당, 아, 배당 떨어졌고, 그리고 그 다음에 똥배가 마치다. 어, 고베, 예, 마치다. 이렇게 배당이 떨어졌습니다. 뭐, 요런 거 생각하면, 어, 얘네들이, 아, 이 똥배, 이거 배당 메리트가 있나? 전혀 없죠. 어, 그죠? 그리고 웬만하면 거의 일부 애들이 똥배 받았어. 어쩔 수 없어. 어, 그죠? 그럼 오늘 사고 날 것 같은 애들을 골라야겠죠. 어. 그죠? 예, 오늘 사, 오늘 사고 날 것 같은 애들. 어, 뭐야? 녹화가 안 되는데? 어이, 뭐야? 어이씨, 녹화가 안 되는데? 아, 이거, 아, 영상 안 지웠구나. 아이씨. 영상 졸라 많아가지고. 어, 이거 안 지웠네. 아, 동영상 이거 저, 저장해 놓은 게 사백 개네. 오메. 아이씨. 다시 한번. 아니다. 아, 요거 끝나고 다시 보기를 저장을 하면 되겠다. 어. 아무튼 간에 형님들 있잖아. 에이. 아, 형님들 있잖아. 오늘 사고 날 것 같은 것만 일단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아시겠죠? 어, 사고 날 것 같은 팀들. 요 형님들 뭐 피해가. 아시겠죠? 어. 저는 세레소 오사카 사고 날 것 같다라고 일단 좀 보려고 합니다. 어, 해외 배당도 지금 별로 그렇게 썩 마음에 안 들어요. 아시겠죠? 어, 해외 배당. 지금 음, 세레소 오사카를 말씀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세레소 오사카 최근 경기력 보면 나쁘지 않아요.
음, 나쁘지 않죠? 어, 그리고 특히 홈에서의 경기력을 생각을 하면, 어, 나쁘지 않아. 그죠? 어, 경기력 존나게 좋아요. 그럼 그렇게 봤을 때에 도쿠시마도 나름 이 부에서 성적이 나쁘지는 않다라는 거. 요렇게. 예, 도쿠시마도 그러니까 충분히 비벼볼 수 있겠다라고 일단은 좀 저는 보려고 하거든요. 예, 충분히. 예, 뭐 이런 거. 그런데 지금 세레소 오사카의 리그 성적을 보면 지금 리그 구 위란 말이야. 구 위. 예, 그죠? 그 주말 경기를 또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예, 주말 경기 대비. 요런 것도 조금 생각을 해야 되고. 예, 그리고 도쿠시마는 지금 이 부 리그에서 예, 육 위입니다. 예, 근데 다시 말씀드렸지. 예, 다시 말씀드리면 뭐야? 이 부 리그 애들은 다음 경기가 팔월 이일 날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체력적인 부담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뭐다? 도쿠시마가 비벼볼 수는 있겠다. 왜냐하면 세레소 오사카는 로테이션을 돌릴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예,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도쿠시마의 풀행승 쪽을 보려고 합니다. 이런 식이야. 오늘. 예, 오늘 이런 식입니다. 자, 그러고, 예, 가시마하고 나가사키. 가시마가 최근에, 음, 약간 주춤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뭐, 홈 무패 뭐 이런 거 막 계속 달리고 있었었잖아. 음, 그런데 최근에, 예, 상태가 요래요. 어, 리그에서 지금 네 경기 무승. 요거 생각하면 주말에 가시마 다섯 번째 경기이기 때문에, 어, 거기다 홈이기도 하고, 어, 가시마가 다섯 번째 경기는 다음 경기, 리그 경기는 승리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일단은 좀 보려고 하거든. 근데 하지만 다음 경기를 위해서 오늘 경기는 로테이션 돌릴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라고 일단 보려고 합니다. 어, 뭐 그런 상황에 나가사키도 나름 이 부에서 어, 뭐 씹어먹는 애들이기 때문에, 예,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그래서 요것도 가시마 경기도, 예, 좀 조심할 필요가 있겠다 라고 봅니다. 단순하게. 아시겠죠? 그러니까 저는 간다면 나가사키 프렌승. 요런 식이야. 어, 됐죠? 예, 요런 식입니다. 그리고 마치다, 예, 승 보고요. 나고야 승 봅니다. 어, 산프이로 그래도, 어, 뭐, 아, 산프이로 여섯 명 차출된 것 좀 타격이긴 한데, 요거는 지금 해외 배당 봤을 때 산프이로로 지금 배당 폭락하고 있거든요. 예, 배당 폭락하고 있는데, 아, 난 산프이로 이거 간다면, 예, 고배당으로 한번 도전해 보셔라. 햄무 정도. 어, 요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쇼난하고, 예, 시미즈.
요거는 지금 배, 해외 배당 보면은 쇼난이 지금 이 점 육공, 무승부가 삼 점 일팔, 시미즈가 이 점 사육, 배당이 높아도 너무 높다. 어, 너무 높게 책정됐다. 요런 배당을 받은 거로 생각을 하면, 예, 그냥 사이좋게 무승부나 떠라. 어, 배당이 너무 높게 책정됐다. 그리고 도쿄베르디하고 사간, 지금 사간도스 폭락 중. 그리고 사간도스가 이 부 리그 내려가서도, 어, 뭐 나름 성적이 나쁘지는 않아요. 어, 그리고 도쿄 베르디를 보면 베베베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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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베 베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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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경기력 들쑥날쑥 하거든. 음, 이렇게 보면, 예, 들쑥날쑥하고 경기력이, 어, 뭐 좀 더 좋은 모습 보여줄 가능성, 어, 뭐 이렇게 저렇게 다 따져 봐, 보니까 사간도스도 비빌 수 있겠다라고 봐, 보는 경기예요. 어, 그래서 이 경기는 사간도스 프렌승, 예, 요쪽으로 일단 좀 보려고, 보려고 한다. 사간도스 프렌, 그리고 고베승, 도쿄승, 간바오사카가 조금 배당이 꼬롬합니다. 어, 간바오사카 초기 배당 일 점 오팔, 지금, 어, 일 점 오팔인데 초기 배당 지금 일 점 칠일까지 올라갔어요. 이게 이런 거 생각하면 얘네 지금 라인업, 어, 이상할 수도 있겠다라고 봅니다. 음. 이런 거 생각하면 간바 배당이 조금 꼬롬합니다. 어, 지금 오늘 로테이션 돌리려고 하는 건지, 간바, 어, 지금 리그 다음 주말 경기 대비해야 할 수도 있겠죠. 지금 리그 십이 로테이션 돌릴 수도 있겠다. <clears throat> 뭐 그렇게 보는 거. 아, 근데 야마가타는 별로긴 한데. 음. 아무튼 간바, 간바 좀 이상해. 그리고 교토하고 요코. 이것도 사실 간다면은 교토승을 봐야 되는 경기긴 한데 배당이 이상해요. 어. 이렇게 보면 지금, 어, 교토 리그 성적 나쁘지 않거든. 어, 그죠? 어, 교토 지금 리그에서 삼 위 하고 있잖아. 그죠? 그리고 최근에 상태 보면 나쁘지 않단 말이지. 어, 그런데 지금 배당은 요코하마 쪽으로 빠지고 있어요. 어, 이, 이거는 지금 이유를 모르겠어. 왜 요코 쪽으로 빠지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간다면 그래도 교토가 꾸역승이라도 하지 않을까. 예, 배당 빠지는 거를 생각을 하면, 예, 교토가 그래도 이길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이렇게 볼게요. 그리고 오늘, 어, 어, 축구 시작했나? 중국 축구 일본하고 음, 했네. 요거 일단 간다면 오바 쪽 보고 일본승 보고, 어, 중국 프렌승, 아, 요렇게 일단 봤거든요. 햄무, 일햄무, 아, 요렇게 봤는데, 어, 교토가 배당 빠진다고? 그거는 만약에 빠진다 그러면은 배트맨에서 빠지는 게 아닐까요? 음, 교토, 어, 교토 배트맨에서 빠져. 해외 배당은? 그러네. 어, 지금 새로 고침하니까 교토 쪽으로 빠지네요. 어, 얘기했잖아. 어, 교토, 교토가 경기력도 좋고 좋아 보이는데 배당이 이상하게 빠진다고. 금방 얘기했죠? 예, 저는 간다면 교토승 봐요. 어, 예, 그렇게 보는 경기예요. 그리고, 음, 여자 축구, 어, 여자 축구, 어, 저 대한민국하고 대만하고 경기하는데, 뭐, 이거는, 예, 점수, 점수 맞추기. 예, 한국승 봅니다. 어, 과연 근데 이 대 영으로 이길 거냐, 아니면 뭐 삼 대 영으로 이길 거냐, 뭐 삼 대 일이냐, 어, 뭐 사 대 일이냐, 요거 점수 맞추기잖아. 어, 요거는 형님들이 알아서 가봐. 아, 저는 한국승 봅니다. 어, 한국승 보니까, 어, 형님들이 알아서, 어, 잘 생각하고, 예, 판단하고 가보세요. 음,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엠엘에스 경기. 형님, 저기 엠엘에스, 아, 저 노르웨이 하나 경기 껴, 껴있는데, 형님, 보대 직전 경기에, 어, 네 경기 무승하다가, 어, 다섯 번째 경기에 승리 거뒀죠? 예, 그날 경기에 제가 보대 승을 봤었는데, 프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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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대, 보대, 프레, 프레, 보대, 어디 갔어? 어, 여기 보면, 아니구나. 어. 아무튼 최근에 두 경기 주춤하다가, 어, 샤네피오를 상대로 마엔, 이렇게 나왔죠. 근데 보대가 원정에서의 경기력이 그렇게 썩, 예, 좋지가 않아요. 올 시즌 원정 다섯 경기 뭐 이 승 일 무, 아, 이 승 이 무 일 패 요랬는데, 그렇다고 해서 보대 승을 안 본다라는 건 아닌데, 지금 프레드릭 얘네가 시즌 초반에 잘 나가다가, 예, 초반에 잘 나가다가, 예, 최근에 요래요. 어, 그러니까 좀 어중간하지. 그러니까 간다면 보대 승인데 원정 경기다라는 것 때문에 마인 가능한가? 고로, 그렇게 보는 경기예요. 어, 그러니까 조금, 어, 핸디 가기가 조금 그렇더라. 어, 간다면 햄무, 어, 요렇게도 일단 보는 경기입니다. 그리고 엠엘에스도, 아, 이게 지금 제가 유튜브만 안 잘린다 그러면 이거 배당 빠지는 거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오늘 배당 빠지는 거 보면 오늘 엠엘에스도 갈만한 경기가 제가 볼 때는 많이 없어 보이거든. 음. 오늘 그러니까 뭐냐? 엠엘에스도 조심해라. 어, 금액 조절하시고, 어, 금액 조절하시고, 어, 갈만한 경기가 제가 볼 땐 별로 없어 보인다. 어, 요렇게 일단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답을 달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자료를 사보시는 게 어떨까 싶거든요. 응. 자료 사보시는 게 어떨까? 어, 형님들. 어, 어떻게 생각해? 그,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답을 줬으면 좋겠어? 어, 간다면, 예, 저는 만약에 엠엘에스 중에 간다면, 아, 간다면, 아, 갈만한 경기가 별로 없는데. 샬럿승? 어, 샬럿? 어, 샬럿승? 어, 그리고 올랜도 오바? 미네소타 오바? 어, 요 정도? 어, 그리고 포틀? 어, 포, 아, 포틀, 포틀 승무? 예, 포틀 승무. 예, 포틀 승무. 그리고 갤럭시 승? 엘에이 갤럭시. 어, 그리고 샌디에이고가 해외 배당이, 초기 배당이 일 점 삼삼이거든요. 일 점 삼삼? 예, 그런데 샌디에이고가 어, 올 시즌 신생, 예, 팀이란 말이야. 올 시즌 신생팀이에요. 어, 신생팀 치고 순위는 좋아. 어, 순위는 좋습니다. 그러니까 샌디 무시할 수는 없다라고 보는데, 이걸 사실 봐봐요. 지금 서부리그 동부리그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샌디에이고, 예, 지금 일 위지. 예, 그런데 토론토가 지금 이 꼴찌야. 이렇게. 그러니까 생각하면 누가 봐도 샌디 승을 봐야 되는 경기잖아. 그죠? 근데 똥배 받은 것 때문에 약간 좀 그렇다. 그죠? 어, 간다면 샌디 승 보는 게 맞아 보입니다. 어, 간다면 샌디 승 보는 게 맞아 보여요. 예, 전력차가 좀 커 보인다라고 보기 때문에. 어. 예, 그렇게 보고요. 어, 미국 축구 엠엘에스에 사고 날 것 같은 팀이라고 한다면, 형 지금 인터마이애미가 역, 어, 역배 받았는데 해, 원정이죠? 어, 원정. 어, 그런데 인터마이애미도 지금 뭐 월-, 클럽 월드컵 갔다 오고 뭐 리그 경기 같이 병행하다 보니까 얘네 지금 체력 딸려. 인터마이애미. 예, 체력 딸립니다. 그래서, 어, 요 경기는 인터마이애미가 지금 해외 배당 빠지고 있는데 오늘 경기는 조금 승부 내기는 어렵지 않을까. 어, 딸기 안녕. 오랜만이다. 어, 오랜만. 아무튼 저는 간다면 인터마이애미 풀엔승 조금 보는데 승리하는 것까지는 좀 어렵지 않을까. 저기 저기 메시하고 막 수아레즈 얘네 노인네들 힘들거든. 어, 체력 조금 딸릴 수도 있다라고 봐요. 어, 뭐 그렇게 보는 부분입니다. 어, 딸기 thank you. 어, thank you thank you. 안녕. 음. 어, 그거 빼고는 어, 좀 그러네. 어, 시카고 풀엔승. 어, 시카고 파이어 풀엔승. 요렇게 보는 경기. 그리고 어, 뉴 잉글랜드 풀엔승. 그리고 아, 뉴욕시티 프렌승? 오늘 저는 엠엘에스 경기들도 정배 많이 안 보거든? 형님들? 어, 엠엘에스 경기들도 정배 많이 안 봐요. 어, 안 보니까 오늘 엠엘에스 경기들도 조금 조심해서 건드리셔라 어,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됐죠? 어, 답이 됐을까? 예, 아무튼 예, 저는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자료를 사봐. 어, 그리고 저기 새벽에 하는 경기들 중에 남자 배구, 여자 농구 뭐 이렇게 있는데 거의 다 핸디가 이 점 오 점 줬어요. 어? 형님들, 어? 남자 배구 다 이 점 오 마인 줬는데 제가 분석을 했을 때는 어, 뭐 쿠바만, 어, 쿠바만 저거, 예, 핸디 일 점 오 점 줬는데 쿠바 승 봅니다. 어, 쿠바 승 봐요. 쿠바 승 보는데 어, 형님 저기 이 점 오 마인 다 가. 어쩔 수 없을 것 같아. 이거 제가 볼 때는 전력 차이가 좀 커 보이거든. 다들. 어, 전력 차이가 커 보이고요. 어, 음, 좀 그렇게 봅니다. 어, 좀 애매하다라고 생각이 들긴 한데, 그렇다 그래서 반대쪽 보기는 조금 그래. 어, 반대쪽 보기가. 프랑스 승 보고요. 예, 프랑스 승. 어, 그리고 이탈리아 승 보고요. 폴란드 승 보고요. 어, 캐나다 같은 경우는 오바 봅니다. 음, 캐나다 경, 아, 같은 경우 오바. 어, 요렇게 일단 보고요. 아시겠죠? 어, 뭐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예, 질문하세요. 음, 여기서 일단, 어, 끊어 갈게요.